2025년 한국을 대표하는 얼굴 천재는 과연 누구일까요? 당신의 예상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그 배우가 1위라고요? 설마요. 매년 미모로 주목받는 스타들이 즐비한 가운데 올해는 특히 이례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글로벌 팬투표 플랫폼 킹초이스에서 공개한 2025년 가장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 탑10은 예상 밖의 순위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데요. 한때 미의 아이콘으로 불렸던 이들이 순위에서 밀려나고 새로운 얼굴들이 상위권을 차지하며 세대 교체를 실감케 합니다. 과연 어떤 매력이 대중을 사로잡았을까요? 당신이 생각한 그 인물이 리스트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10위 한소희, 위험하게 아름다운 K-드라마의 얼굴. 2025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모의 여배우 순위에서 10위에 이름을 올린 인물은 바로 한소희다. 그녀는 단순히 예쁜 배우를 넘어 지금 이 시대가 원하는 강렬하고 도발적인 여성 캐릭터를 대표하는 얼굴이다. 고전적인 미인의 틀을 벗어난 한소희의 비주얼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시크한 분위기로 한번 보면 쉽게 잊히지 않는다. 최근 몇 년간 그가 주연한 드라마는 국내뿐 아니라 넷플릭스를 비롯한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며 한소희의 영향력을 입증했다. 한류 콘텐츠 전문가인 박지은 평론가는 이렇게 분석한다. 한소희는 나쁜 여자 캐릭터를 누구보다 세련되게 소화할 수 있는 배우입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시선을 끄는 감정선과 태도에서 나옵니다. 지금 한소희처럼 위험하면서도 끌리는 얼굴을 가진 배우는 드뭅니다. 실제로 한소희는 2024년 기준 패션 및 뷰티 업계에서 가장 많이 찾는 광고 모델 중 한 명으로 12개의 브랜드와 함께하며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렸다. 그중 그녀가 메인 모델로 나선 한 글로벌 향수 캠페인은 런칭 72시간 만에 온라인 영상 조회수 620만 회를 돌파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녀의 비주얼과 태도는 젊은 세대에게 자기 자신을 믿고 표현하는 것 위 상징으로 여겨지며 특히 2030 여성 팬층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 업계에서는 그녀를 Z세대가 원하는 새 시대의 얼굴이라 부르기도 한다. 화려하고 대담하며 때로는 위험해 보이지만 그 안에 감정의 깊이를 숨기고 있는 배우. 그녀가 10위라는 사실에 고개를 갸웃할 사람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한소희는 지금도 수많은 드라마와 광고 속 화면을 지배하는 얼굴이라는 점이다. 이제 다음 순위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또 다른 여배우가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고전적인 아름다움과 안정감을 상징하는 인물이다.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9위 손예진, 세월을 초월한 우아함의 상징. 2025년 가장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 순위에서 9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손예진이다.
그녀는 데뷔 이래 수십 년간 청순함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다. 올해 킹초이스의 글로벌 팬 투표 결과 손예진은 여전히 수많은 후배 배우들 사이에서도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건재함을 증명했다. 특히 40대에 접어든 여배우 중 유일하게 탑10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그녀의 위상은 더욱 빛난다. 손예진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선다. 자연스러운 미소, 투명한 피부, 그리고 그윽한 눈빛까지 그녀는 여전히 고전적인 아름다움의 정수를 보여주는 배우로 꼽힌다. 최근 출산 이후 복귀한 모습에서도 변함없는 분위기와 우아함으로 대중의 찬사를 받았다. 방송문화평론가 정윤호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손예진은 단순한 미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나는 얼굴을 가진 배우예요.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품위와 깊이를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2024년 그녀가 출연한 복귀작 드라마는 시청률 18.3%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고, 그녀가 모델로 활동 중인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는 해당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145% 상승했다는 집계가 나왔다. 손예진의 이름이 여전히 소비자와 시청자에게 신뢰를 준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언제 봐도 단정하고 고급스럽다. 진짜 배우란 이런 사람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손예진은 화려하지 않아도 강하고 조용하지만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름다움의 상징이라 할 수 있다. 이제 다음 순위에서는 여전히 국민 첫사랑으로 불리며 세대를 넘나드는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배우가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순위는 과연 어디일까? 8위 수지. 시간이 멈춘 듯한 국민 첫사랑의 미소. 2025년 가장 아름다운 여배우 순위에서 8위를 차지한 배우는 바로 수지다. 데뷔 당시 국민 첫사랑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이후 지금까지 그녀의 이미지는 한결같이 맑고 청초하다. 놀라운 건 데뷔한 지 10년이 훌쩍 지났지만 그녀의 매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이다. 수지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틀을 넘어 이제는 연기자로서도 단단한 입지를 다졌다. 외모와 실력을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케이스로 드라마와 영화는 물론 광고계에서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얼굴이 등장하는 순간 화면이 밝아진다는 말이 괜한 수식어가 아니다. 스타일리스트 겸 이미지 전문가 최윤정 실장은 이렇게 말한다. 수지의 아름다움은 순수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 단순히 어려 보이는 미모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매력이죠. 특히 그녀의 눈웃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처럼 다가옵니다. 실제로 수지는 2024년 상반기에만 총 9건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했으며 이 중 6개 브랜드가 그녀와 5년 이상 장기 계약을 유지 중이다. 특히 그녀가 모델로 활동 중인 스킨케어 브랜드는 최근 일본과 동남아 시장에서 판매량이 전년 대비 172% 증가했다고 밝혔다.
연기 활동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 2024년 공개된 드라마에서는 복잡한 내면 연기를 소화하며 호평을 받았고, 해당 작품은 OTT 플랫폼에서 월간 1위를 기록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진짜 배우로 완성되어 간다 는 반응이 지배적이다. 한 온라인 팬은 이렇게 말했다. 수지는 보면서도 또 보고 싶은 얼굴이에요. 그냥 예쁜 게 아니라 감정이 담긴 얼굴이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아요. 이처럼 수지는 단순한 미모 그 이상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외적인 아름다움은 물론이고 연기력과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겸비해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진짜 올라운드 배우로 자리 잡고 있다. 다음 순위에는 단아한 외모와 탄탄한 연기력으로 믿고 보는 배우라는 평가를 받는 인물이 등장한다. 그녀는 또 어떤 매력으로 순위에 이름을 올렸을까? 7위 박은빈. 단아함과 실력을 겸비한 믿고 보는 얼굴. 2025년 가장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 순위에서 7위에 오른 박은빈은 그 자체로 균형 잡힌 아름다움 위 대표주자다. 화려한 스타일이나 과도한 연출 없이도 그녀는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로 대중의 신뢰를 얻어왔다. 박은빈의 미모는 겉으로 드러나는 시각적 요소만이 아니다. 깨끗한 피부, 따뜻한 눈빛, 정돈된 인상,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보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아름다움을 완성시킨다. 그녀의 외모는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친근함과 동시에 스크린에서 돋보이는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지닌다. 연기평론가 이서진 교수는 박은빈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박은빈은 외적인 미모와 내면의 집중력이 조화를 이루는 배우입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카메라 앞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장면을 이끌고 감정을 전달하는 힘까지 갖췄다는 점에서 매우 특별하죠. 2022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세계적 흥행 이후 박은빈의 위상은 국내외에서 크게 상승했다. 2024년에는 후속작에서도 깊이 있는 연기로 호평을 받았고 해당 작품은 넷플릭스 아시아 지역 순위에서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의 전성기를 입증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의 이미지에 대한 신뢰는 확고하다. 특히 친환경 브랜드, 교육 관련 캠페인, 금융상품 등 믿음이 중요한 분야에서 그녀는 선호 1순위 모델로 꼽힌다. 광고 관계자들은 박은빈은 브랜드의 진정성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얼굴이라며 그녀의 신뢰도를 높게 평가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예쁜데도 부담스럽지 않다. 진짜 착하고 똑똑한 이미지가 얼굴에 있다. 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으며 여성 팬층 사이에서는 닮고 싶은 배우 1위로 자주 언급된다.
박은빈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캐릭터와 작품 전체를 살리는 품격 있는 미모를 보여주는 배우다. 그녀의 존재는 지금의 K-드라마가 얼마나 다양하고 성숙해졌는지를 증명해주는 중요한 예시이기도 하다. 이제 다음 순위에는 보다 트렌디하고 스타일리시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배우가 등장한다. 현대적인 아름다움의 정석을 보여주는 그녀. 과연 누구일까? 6위 김지원. 고급스러움과 친근함을 동시에 가진 도시적 미인. 2025년 미모의 여배우 탑 10순위에서 6위를 차지한 배우는 김지원이다. 그녀는 도시적인 세련미와 따뜻한 미소를 동시에 갖춘 보기 드문 배우로 스크린과 현실 모두에서 사랑받고 있는 인물이다. 김지원은 단정하고 뚜렷한 이목구비, 잡티 없는 피부, 그리고 흐트러짐 없는 자세로 언제나 그녀답다는 평을 듣는다. 데뷔 초기의 청순한 이미지에서 최근의 성숙한 분위기까지 그녀는 변화와 성장 속에서도 본연의 매력을 지켜내며 폭넓은 팬층을 유지하고 있다. 문화심리학자 정유미 박사는 그녀의 인기를 이렇게 설명한다. 김지원은 일상 속의 이상형 같은 이미지입니다. 너무 멀지도 않고 그렇다고 흔하지도 않은 절묘한 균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녀의 외모는 도회적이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감정이 있어서 많은 사람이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죠. 실제로 김지원은 2024년 화제작에서 주연을 맡아 섬세한 감정 연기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해당 드라마는 방송 3주 만에 20%를 돌파하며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유지했다. 이 작품에서 보여준 그녀의 눈빛 연기와 표정 변화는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광고계에서도 김지원은 모던한 이미지의 대표 주자다. 2024년 그녀는 명품 브랜드, 프리미엄 자동차, 럭셔리 뷰티 브랜드 등 총 8개 광고에 출연했고 이 중 4개는 아시아 전역에서 동시 송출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위상을 드러냈다. 팬들 사이에서는 매 작품마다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배우, 꾸미지 않아도 고급스러운 미모라는 반응이 자주 보인다. 특히 2030 여성 팬층에서 그녀의 꾸밈없는 스타일과 라이프 스타일은 워너비로 손꼽히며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메이크업과 패션이 자주 분석된다. 김지원은 지금 무리하지 않는 자연스러움으로 시대가 원하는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다. 더불어 연기력과 인성, 이미지까지 고루 갖춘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는 배우다. 이제 다음 순위에는 보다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얼굴로 대중을 매료시킨 여배우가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안정감과 여성스러움을 모두 품은 차세대 중심 배우로 떠오르고 있다.
5위 이세영, 조용히 피어오른 단단한 아름다움. 2025년 미모의 여배우 순위에서 5위를 차지한 배우는 바로 이세영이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연기력과 외모 모두를 인정받아온 그녀는 이제 묵직한 존재감을 가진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이세영의 외모는 단아하고 조화로운 이목구비, 맑은 눈매, 그리고 항상 밝은 미소가 어우러져 편안한 인상을 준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보는 이에게 위로를 주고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묻어나는 따뜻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긴다. 스타일 칼럼니스트 김나영은 이렇게 말한다. 이세영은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깊이 있는 미를 가진 배우입니다. 꾸밈없이 자연스럽고 고전적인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해석해낸 대표적인 사례죠. 그녀의 얼굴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2024년에는 주연을 맡은 드라마에서 시대극과 현대극을 오가며 섬세하고 안정적인 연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 드라마는 주말 황금 시간대 방영되며 최고 시청률 21.6%를 기록했고 해외 OTT에서도 높은 순위를 유지해 아시아권 팬덤을 확장하는 데 성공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는 조용한 강자다. 이세영은 2024년 한 해 동안 총 7개의 브랜드 모델로 활약했으며 특히 건강기능식품과 전통 화장품 브랜드에서 그녀의 이미지가 신뢰와 진정성을 상징하는 얼굴로 평가받았다. 실제로 그녀가 모델로 활동한 브랜드는 캠페인 후 검색량이 210% 상승한 바 있다. 팬들 역시 이세영을 두고 볼수록 매력적인 얼굴, 연기를 통해 감정이 얼굴에 녹아드는 배우라고 평가하며 단순한 미모를 넘어 진짜 배우로서의 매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세영은 스스로를 빠르게 반짝이기보다 오래 빛나고 싶은 사람이라고 말한 바 있다. 그런 그녀의 바람처럼 이세영의 아름다움은 조용하지만 깊게 그리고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다. 이제 4위에는 오랜 시간 대한민국 미의 아이콘으로 군림해온 한 배우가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우아함으로 여전히 대중의 찬사를 받고 있다. 과연 그 이름은? 4위 송혜교. 시간이 멈춘 듯한 우아함의 결정체. 2025년 미모의 한국 여배우 순위에서 4위를 차지한 송혜교는 그 자체로 대한민국 미의 아이콘이라 불릴 만한 존재다. 데뷔 이후 수십 년간 트렌드가 바뀌어도 그녀의 이름은 항상 아름다움이라는 단어와 함께 언급되어 왔다. 그녀의 외모는 나이를 거스를 만큼 단정하고 고요하다. 고운 피부톤, 균형 잡힌 이목구비, 그리고 무엇보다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는 절제된 미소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탄을 자아낸다.
해가 바뀌고 세대가 달라져도 송혜교는 여전히 존재 그 자체로 주목받는다. 뷰티 콘텐츠 디렉터 박소민은 송혜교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송혜교는 정적인 아름다움의 정수를 보여주는 배우입니다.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아도 화면을 압도하는 그 고유한 아우라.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얼굴, 이 그녀의 가장 큰 무기죠. 2023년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를 통해 복귀한 송혜교는 감정의 디테일이 살아있는 연기로 국내외에서 찬사를 받았고, 해당 작품은 글로벌 탑 10에 6주 연속 진입하는 기록을 세웠다. 2024년에는 연이은 광고 계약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으며, 특히 그녀가 모델로 활동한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는 중국, 싱가포르, 베트남 등 아시아 시장에서 매출 160% 증가라는 놀라운 성과를 보였다. 팬들 사이에서는 나이를 먹을수록 더 아름다워지는 배우, 기품 있는 외모의 정석이라는 반응이 끊이지 않는다. 송혜교의 SNS 역시 꾸준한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녀가 공개하는 일상사진은 업로드 즉시 수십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하며 여전히 톱스타임을 증명하고 있다. 송혜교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힌 바 있다. 나이를 먹는 것이 두렵지 않아요. 아름다움은 변해도 그 안의 사람은 더 깊어지니까요. 그 말처럼 송혜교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형을 넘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그녀는 변하지 않는 얼굴이 아니라 변화 속에서도 자신만의 우아함을 유지해온 배우다. 이제 3위에는 새로운 세대의 기대주이자 눈부신 미래를 예고하는 배우가 등장한다. 그녀는 신선함과 강한 존재감을 동시에 지닌 지금 가장 주목받는 얼굴이다. 3위 고윤정, 신선함과 고급스러움을 겸비한 차세대 얼굴. 2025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모의 여배우 순위에서 당당히 3위에 오른 인물은 바로 고윤정이다. 아직 데뷔한 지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그녀는 단숨에 세대를 대표하는 얼굴로 자리 잡았다. 고윤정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예쁘다는 말로는 설명이 부족하다. 정제된 이목구비, 자연스러운 피부톤, 그리고 부드러운 미소 속에 담긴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그녀는 말 그대로 현대적인 우아함의 정석이다. 패션 앰퍼샌드 뷰티 칼럼니스트 윤지혜는 고윤정의 매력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다. 고윤정은 전형적인 미인이지만 동시에 트렌디합니다. 단아하고 단정한 외모 속에 감성적인 분위기가 함께 담겨 있어 광고주와 감독들이 모두 선호하는 스타일이죠. 무엇보다 카메라 앞에서 빛나는 본능이 강합니다. 2024년에는 그녀가 주연한 로맨스 판타지 드라마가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으며 고윤정은 차세대 멜로퀸이라는 별칭까지 얻었다. 해당 작품은 넷플릭스와 지상파 동시 방영되며 시청률 17.5%를 기록했고, 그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드라마 방영 직후 120만 명이 늘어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다.
광고업계에서도 그녀는 지금 가장 뜨거운 얼굴이다. 2024년 한 해 동안만 화장품, 가전, 음료, 명품 패션 브랜드 등 총 14개의 광고 계약을 체결했고, 그녀가 모델로 등장한 한 글로벌 스킨케어 브랜드는 일본과 태국에서 신뢰도 높은 뷰티 아이콘 1위에 올랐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고윤정은 자주 회자되는 이름이다. 화장을 안 해도 완성형 얼굴, 화보에서나 실물에서나 똑같이 예쁜 배우, 화면 장악력이 신인답지 않다 는 반응들이 줄을 잇는다. 고윤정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다. 외모가 아닌 분위기로 기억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조용하지만 강한 울림을 주는 사람이요. 이 말처럼 고윤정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첫인상을 넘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는 인상으로 남는다. 그녀는 지금 K드라마와 K뷰티를 이끄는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주역이다. 이제 2위에는 오랜 시간 동안 미모와 따뜻한 에너지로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아온 배우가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바로 모든 이가 웃게 되는 그 얼굴의 주인공이다. 2위 박보영. 시간이 멈춘 듯한 러블리 아이콘. 2025년 미모의 한국 여배우 순위에서 2위를 차지한 박보영은 단연 동안 미모의 대명사로 불릴만하다. 해가 바뀌어도 그녀의 얼굴은 늘 풋풋하고 사랑스럽다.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그 공간에는 따뜻한 공기가 흐르는 듯한 기분이 든다. 작고 아담한 체구, 크고 반짝이는 눈망울, 그리고 언제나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미소. 박보영은 귀엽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지닌 배우다. 특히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동안인 외모 덕분에 여전히 20살 같은 이미지로 각인돼 있다. 이미지 브랜딩 전문가 장유정 이사는 이렇게 말한다. 박보영은 대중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얼굴을 가졌어요. 지극히 평범한 듯하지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얼굴. 그리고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 덕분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호감을 줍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배우는 흔치 않아요. 2024년에는 힐링 로맨스 드라마로 컴백한 박보영이 다시 한번 저력을 입증했다. 해당 작품은 방송 첫 주부터 14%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고 종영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박보영의 흥행 불패 타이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었다. 넷플릭스 공개 이후에는 글로벌 시청 순위 탑 5에 진입하며 해외 팬층도 눈에 띄게 확대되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는 다양한 연령대의 소비자와 교감할 수 있는 믿고 쓰는 얼굴로 꼽힌다. 2024년에는 생활용품, 유기농 식품, 금융서비스 등 총 10개의 광고에 출연했으며 특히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는 그녀의 등장 이후 매출이 180% 상승하는 성과를 보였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진짜 나이 안 드는 배우, 볼 때마다 힐링이 된다, 화장기 없는 얼굴도 그대로 예쁜 유일한 연예인 이라는 댓글이 이어지며 그녀의 이미지에 대한 신뢰와 호감은 여전히 굳건하다. 박보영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사람들이 저를 볼 때 그냥 기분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예쁘다기보다는 그냥 편안한 존재로 남고 싶어요. 그 바람처럼 박보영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편안하고 따뜻한 얼굴로 기억되고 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진심으로부터 비롯된다. 이제 대망의 1위에는 올해 가장 핫한 존재로 떠오른 의외의 인물이 기다리고 있다. 조용히 주목받던 그녀가 마침내 정상을 차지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1위 채수빈. 조용히 정상을 차지한 청초함의 완성형. 2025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모의 여배우 1위 자리에 오른 주인공은 바로 채수빈이다. 많은 이들이 예상하지 못한 결과일 수 있지만 최근 몇 년간 채수빈의 존재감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상승해왔다. 단정한 이목구비, 맑고 따뜻한 분위기, 그리고 꾸밈없는 이미지. 그녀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녀가 1위에 오른 이유에 대해 스타 비주얼 전략가 이도현 소장은 이렇게 설명한다. 채수빈의 매력은 부담 없이 오래 볼 수 있는 얼굴입니다. 청순하고 정갈한 분위기 속에서 건강한 에너지가 느껴지고 시청자들은 그녀를 볼 때 안정감과 설렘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요즘 시대에 대중이 원하는 건 단순한 화려함이 아니라 진심이 전해지는 미모죠. 채수빈은 그 점에서 압도적이에요. 2024년 후반기 방영된 드라마에서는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섬세하게 표현하는 연기로 큰 주목을 받았고, 해당 작품은 2030 여성 시청자층에서 특히 높은 반응을 얻으며 회차별 실시간 검색어에 연이어 이름을 올렸다. 넷플릭스에서는 비영어권 시청순위 2위까지 오르며 글로벌 관심도 입증했다. 그녀의 SNS 팔로워 수는 6개월 사이에 80만 명 이상 증가했고, 팬들 사이에서는 요즘 가장 예쁜 배우, 예전에는 몰랐는데 보면 볼수록 빠져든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청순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외모와 여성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서의 입지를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다. 광고계에서도 그녀는 이제 신뢰와 정서적 매력을 동시에 갖춘 얼굴로 주목받고 있다. 2025년 상반기 기준 채수빈은 스킨케어, 패션, 건강식품 등 총 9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이며 그중 5개는 장기 계약으로 전환됐다. 한 광고 마케팅 담당자는 이렇게 밝혔다. 채수빈은 어떤 제품이든 거부감 없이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이미지가 있어요. 광고 속 인물이 아닌 내 일상에 있을 것 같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소비자에게 신뢰를 줍니다. 채수빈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나는 꾸미지 않아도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배우가 되고 싶다 고 말한 바 있다.
이 말처럼 그녀의 미모는 눈에 띄게 화려하거나 도발적이지 않지만 그만큼 오래 남고 깊은 인상을 준다. 2025년 채수빈은 대한민국이 사랑한 얼굴 중 가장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의 정점을 보여주는 배우로 기록될 것이다. 조용하지만 강하게, 그리고 꾸밈없이 당당하게 그녀는 정상에 올랐다. 올해 순위는 단순한 외모의 경쟁을 넘어 각 배우가 가진 분위기와 내면의 매력까지 조명한 결과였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아름다움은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의 미의 기준은 다양하고 함께 이야기 나눌수록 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함께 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